보세요.
넌 여보세요가 좋아, 누구세요가 좋아?
갑자기?
어, 일단 둘 중에 골라봐.
아무거나.
아무거나? 아니, 둘 중에 골라볼라니까?
어. 나 누구세요?
누구세요? 잘 기억해둬.
어? 뭐라고?
잘 기억해두라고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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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, 뭐라고? 아, 맞아. 누구세요? 됐어?
그러면 어가 좋아, 응이 좋아?
응.
너네 집에서 가장 큰 물건은?
에어컨.
에어컨. 그러면 너네 집에서 가장 작은 물건은?
음, 스티커일걸?
스티커. 그럼 너는 박스가 좋아, 비닐봉지가 좋아?
비닐봉지.
마지막으로 네가 제일 싫어하는 말은?
어, 마지막, 아니, 뭔 마지막이야? 마지막이라고?
응.
음, 어, 잠깐만. 어, 뭐라고 했지?
네가 제일 싫어하는 말.
땅꼬마.
땅꼬마. 그러면은 네가 대답한 거 그대로 쭉 얘기하면 돼.
어,
따르릉 따르릉.
여보세요? 아, 누구세요?
너 어제 엄마랑 싸웠다며?
응.
엄마가 뭐 던졌어?
에어컨.
넌 뭐 던졌어? <laughs> 밖에 뭐 입고 나갔어?
비닐봉지.
<laughs> 그랬더니 사람들이 뭐래?
땅꼬마.
네 기분은 어땠어?
어?
<laughs>
나 못 들었어, 뭐라고?
네 기분은 어땠어?
내 기분이 웃겼지? <laughs>
<laughs> 알겠어, 안녕.
안녕. 야야야야야, 얘들아, 얘들아, 얘들아. 아, <laughs> 너무 웃겨가지고 내가 진짜 끊을게.
어.
너 보고 얘들아라고 한 거 아니야?
어.